아리랑 정보기술교류사의 전시대에서는 인민들의 기호와 요구에 맞게 새로 개발한 지능형 손전화 아리랑 171이 참관자들의 흥미를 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번에 우리가 새롭게 개발한 아리랑 171 손전화기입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에도 손전화기는 이미 사람들의 사업과 생활에서 뗄 수 없는 하나의 부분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우리 인민들의 생활에 보다 큰 도움을 주기 위하여 이 전화기를 제품 외형 개발로부터 프로그램 개발에 이르기까지 모두 우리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개발된 아리랑 171 손전화기는 사람들의 자료 보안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지문 인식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미래망심을 따로 꽂는 것으로 하여 사람들이 국가망 열람에서 보다 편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